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휴가철을 맞이해서 어, 남자분들 입장에서 여자친구와의 어떤 여행을 꿈꾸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모태솔로 남자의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은 모태솔로 남자 이야기예요. 인간관계에도 처음부터 잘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연인 간의 관계나 이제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여자친구로 만나는 경험도 어느 정도 연습과 노력이 필요한데, 이제 경험 등이 생기면은 별거 아닌 이야기겠지만 여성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거기다가 이 온라인 환경에서 계속 소통하는 게 많아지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인맥을 만들고 어떤 식으로 관계를 형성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모태솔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연애나 결혼 생활을 잘하고 계신 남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은 아실 만한 내용이긴 해요. 그렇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사실 또 당연한 게 아닌 경우도 여러 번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어, 오늘은 모태솔로 남성의 사례를 각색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씨는 삼십 대 초반의 남성인데요. 굉장히 능력이 출중해요. 뭐 서울의 명문대를 졸업을 했고 어, 현재는 이제 대기업에 재직하면서 꽤 높은 연봉 받고 있고요. 성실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이제 돈도 모으면서 자산 축적을 위해서 노력도 했고, 조금 있으면 이제 서울에 이제 자가집도 어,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명문대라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두뇌도 훌륭하고 어, 머리도 좋으신 분이에요. 흔히 말하는 일 등 신랑감입니다. 어, 집안도 뭐 큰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노후 준비도 되어 있고 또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란 어, A씨예요. 이제 소위 말하는 육각형 남자가 되겠죠. 근데 이제 A씨에게는 남들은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남모를 고민이 있어요. 한 번도 연애를 못 해봤다는 건데, 어, A씨는 이제 좀 강남에 이제 좋은 학군에서 자랐고 이제 남중남고 테크를 샀어요. 그리고 명문대 공대를 들어갔고 이제 군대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 연구소에서 일하는 남초 직장에서 일하는 남성이에요. 어, 상대적으로 여성과의 접점도 적었죠. 거기다가 과 자체도 공대 중에서도 남자가 굉장히 많은 과였기 때문에 어, 실제로 여자 뭐 동기들 한두 명 정도를 제외하고는 어, 여성들과 얘기를 한 경험이 많지가 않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A씨는 여성과 만나기만 하면은 굉장히 얼어버려요. 유튜브에서 뭐 연애 영상도 찾아보고 어떤 식으로 여자와 이야기하는지도 찾아보고 또 실제로 이제 돈까지 써서 연애 강의도 수강을 해봤어요. 그래서 A씨는 일단은 자기가 잘해왔던 방식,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이제 노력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면 잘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이론도 빠삭하니까 뭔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자신이 원하는 여자를 연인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러던 와중에 지인에게 이제 소개팅이 들어오게 돼요. 사진을 보니까 외모도 굉장히 출중합니다. 이제 자신의 이상형에 가까운 여자분이었고, 또 이제 주선자의 말로는 그 여자분도 굉장히 성실하게 살아왔고 성품도 괜찮은 여성분이라고 해요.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고 한껏 멋을 부린 다음에 소개팅 자리에 나갑니다. A씨는 이제 소개팅 자리에 나갔지만 이제 강의에서 본 것과는 달랐어요. 긴장을 하게 돼요. 어, 강의에서는 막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좀 가볍게 이야기를 하려고 처음에는 했는데 어, 여성 앞에만 서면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소개팅 상대방이 또 더군다나 엄청 미인이어서 그 A씨 입장에서는 이 여자가 굉장히 마음에 들다 보니까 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머릿속이 하얘지는 상황이었어요. 어, 마음에 들면 들수록 사실 남자분들은 이제 긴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그런데 어, 여기에 모태솔로라면 더더욱 그렇죠. 결국에 이제 적막이 흐르던 대화에서 오히려 말을 먼저 꺼는 게 상대방이었습니다. 땡땡씨에게 좋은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라고 하면서 여자분이 오히려 이야기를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근데 A 긴장한 나머지 네 이러고 이제 답해버리고 더 추가적인 이야기를 안 해요. 또 적막이 흐르게 되죠. 그래서 그냥 조금 자연스럽게 자신도 좋은 이야기 많이 들었다고 하면서 넘어가면 됐지만 이게 이미 얼어버려서 단답형으로 계속 대답을 하게 됩니다. 이게 여자분 입장에서는 답답해지기 시작을 하고 굉장히 어색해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A씨 입장에서도 이런 상황에서 추가로 해야 될 이야기가 떠오르지도 않았던 상황이에요. 근데 A씨는 이 여성분에게 호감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어떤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을 하냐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는 게 아니라 이제 급발진을 하기 시작해요. 이제 아직 연애를 시작한 것도 아닌데 단순한 아까 여성분이 했던 예의 표현, 어, 좋은 이야기 많이 들었다 이런 예의 표현을 자신에게 호감이 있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어, 부드럽고 여유 있게 대화를 이끌어 나가기보다는 어, 호감을 막 표시를 해요. 되게 마음에 든다, 되게 좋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처음 만나는 소개팅 상대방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어, 대화가 그리고 잘 지속이 안 돼요. 고백 공격을 하는 수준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상대방 입장에서도 뭐 뭐라 답해야 될지 모르겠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어쨌든 이제 A씨는 상대방에게 자기가 얼마나 호감이 있는지만 어필하는 전형적인 그 일방적인 대화로 흘러갑니다. 티키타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자신의 장점을 어필하기 시작을 해요. 뭐 물질적인 부분도 어필을 하면서 선물하고 밥을 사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호감 표시를 하고요. 어, 또 제안도 막 해요. 여러 가지 우리가 사귀면 뭘 하자 뭘 하자 뭐 이러면서 제안을 하고, 또 본인이 이런 직장에 다니고 돈도 얼마 있고 집도 곧 살 예정이고 어, 자기 자랑을 막 내뱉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삼십 분이 지났는데 어, 소개팅 상대방은 집으로 돌아가자고 해요. 여자분 입장에서는 재미있는 대화가 아니라 부담스러운 대화가 돼버린 거죠. 어, 역시나 이제 A씨는 애프터 신청을 하기는 했는데 어, 상대방에게 이제 인연이 아닌 것 같다라는 이제 문자가 돌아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A씨는 절망을 해요. 꽤 나름 잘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됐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연애 강의에서도 본대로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여자를 또 놓쳤으니까 좀 슬퍼서 그 학교 동기였던 몇 안 되는 여사친에게 전화를 걸어봐요. 이제 소개팅에서 실패를 했다, 까였다라고 하면서 물어보는데 여사친은 어, 너같이 좋은 남자를 왜 여자들이 못 알아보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정작 그 여사친도 이 A씨라는 남자에게 관심은 없었지만 말이죠. 말 그대로 그냥 연애에 서툰 착한 남자이지만 매력적인 남자는 아닌 그런 남자로 계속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어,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모태솔로 남자분들을 볼 때 이제 느끼는 점이에요. 저도 그러던 시절이 있었고요. 어, 대화 스킬이나 이제 화제도 좀 부족하고 어, 무엇보다 이제 막 굳어버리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공계 분들 중에서 이제 자신의 시선에서만 관계를 바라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연애라는 게 이제 내가 호감을 가지고 그냥 열심히만 한다고 성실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어, 아직 잘 모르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조금 그 특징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A씨의 사례를 좀 빗대어서요. 첫 번째는 이제 급발진인데요. 이 A씨의 사례처럼 그 능력 있는 대기업 사원이나 뭐 전문직인데도 연애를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제 주변에도 있고요. 이제 소개팅부터 일방적인 호감만 표시를 한다거나 고백 공격을 하듯이 급발진을 하는 거예요. 내 사랑을 끊임없이 여자분에게 확신을 시켜주는 건데, 이게 이제 연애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처음 만남 때부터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왜 문제였냐면 약간 대중매체나 드라마 같은 데서는 이런 순애보적인 고백과 사랑을 굉장히 좋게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이런 거에 계속해서 세뇌당했달까, 어떤 좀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던 부분이 있어서 계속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이러다 보니까 상대방 여자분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부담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급발진의 모습은 굉장히 이제 자신감이 없고 매력이 반감되는 경우도 많고요. 또 여성분 입장에서 부담감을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첫 만남에서 혼자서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예요. 아, 막 결혼까지 진도가 나가고, 어, 우리가 애를 낳으면은 뭐 어떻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의 머릿속에서 그런 데까지 급발진을 하니까 이제 자랑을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이제 결혼을 준비가 돼 있고 이제 뭐 돈도 있고 뭐 집도 이제 곧 살 예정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직 뭐 제대로 연결되거나 사귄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 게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여성분 입장에서는 그냥 예의상으로 말한 대화, 예의상으로 아우 잘생기셨어요 뭐 그냥 이렇게 예의를 갖추면서 이야기한 정도 수준의 이야기를 자신에 대한 호감으로 확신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급발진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아, 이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네라고 한두 차례 표현을 듣고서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이미 사귀는 관계처럼 내 여자처럼 막 생각해서 행동하게 되고 어, 뭔가 당연하게 함께하는 미래를 막 꿈꾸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좋아하시는 여성분들도 있겠지만 어, 대체적으로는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뭐 아주 잘생긴 차은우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한다고 하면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실제로 대부분의 남성이 이런 방식을 선택했다가는 어, 조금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개팅이나 애프터 정도의 상황에서 이미 사귀는 것처럼 막 급발진을 하는 거는 굉장히 최악이다. 어, 있던 사랑도 식게 만드는 그런 최악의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두 번째는 티키타카가 안 된다는 건데 대화의 티키타카가 잘 안 돼요. 이공계 남성의 경우에는 그 여성과의 이제 대화가 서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제 제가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는데 그들이 이제 학습해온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문과와 이과의 이제 차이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과의 차이는 이과는 외부의 사물이나 어떤 과학적 현상에 대해서 분석하고 이걸 파고드는 걸 좋아해요. 근데 대부분 이공계는 좀 남성이 더 많으니까 남성분들 중에 이런 경우가 좀 더 많은 거죠. 외부의 사물을 분석하고 왜 그런지 막 논리, 그 이치를 막 파악하는 쪽으로 가게 되는데 이게 사실은 대화에서는 최악인 거죠. 그래서 이제 티키타카가 중요한데 내가 꽂힌 주제에 대해서 막 분석하듯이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습관이 돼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여자분들은 관심이 없는 주제를 혼자서 일방적으로 막 이야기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제가 좀 예를 들어보면은 어떤 분들 이제 해외 축구에 관심이 있을 거예요. 이제 남자분들 중에서는 해외 축구 이런 거 관심 가지는 사람 많거든요. 그러면 해외 축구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선수의 막 스탯과 축구 전술에 대해서 막 분석하는 이야기를 소개팅에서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태솔로 분들 중에서 그 부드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스몰 토크용 주제가 없는 분들이 꽤 많아요. 모솔 이공계 남성 중에서는 게임이나 스포츠 이런 거에 관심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대부분 여자분들과 대화하기에는 적절한 화제는 아니거든요. 이 여성분들과 부드럽게 대화할 수 있는 화제 몇 개가 필요하지 않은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게 좀 있고, 뭐 주로 이런 거죠. 뭐 스포츠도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취미 생활을 하는 스포츠도 관심을 가지시면 좋고, 뭐 여가 생활, 뭐 예를 들면은 뭐 맛집이나 이런 얘기죠. 뭐 영화, 책 중에서 조금 뭐 유명한 베스트셀러 같은 정도의 얘기 정도면은 좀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냥 개인의 취미나 이런 거는 항상 이야기하면서 잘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뭐 엠비티아이 같은 이제 성격 테스트 관련 이야기도 무난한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이제 너는 뭐 아이에스티제이니까 넌 이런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분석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 뭐 하하하 하면서 웃고 떠들 수 있는 얘기 정도면은 충분한 거죠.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여유가 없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어, 이게 사실은 인기 없는 남자로 보이는 것과 이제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거든요. 저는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각색한 사례도 마찬가지였지만 이제 여성 앞에서 계속 전전긍긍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 거예요. 어, 여자 입장에서는 자기에게 이제 쩔쩔매는 남자를 보면은 물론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런 부분의 모습들이 뭐 순수해 보여서 좋다고 하신 분들도 있긴 있겠죠. 어, 대다수의 여자분들에게는 좀 매력적이진 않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으로도 그렇고 여자분들의 이야기로도 그렇고. 그래서 어, 여유 있고 자신보다는 조금 더 성숙한 어른인 것 같은 남자가 대체적으로는 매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어, 간혹 이제 카페 같은 곳에서 커피를 마시다 보면은 그 주변 다른 테이블에서 소개팅을 하고 있는 남녀를 이제 보기도 하고 그 대화가 들리기도 하는데요. 소개팅에 임하고 있는 두 사람의 표정만 보아도 성공적인 소개팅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겠더라고요. 남자 입장에선 편안한 미소가 지어지고 있는 소개팅이 있고, 이런 경우가 이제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이 있고 성공적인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이런 경우는 이제 커피 한 잔 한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자고 하는 이 차로 나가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근데 남자가 계속 막 자세를 앞으로 기울이고 있고 뭐 표정에도 조급함이 느껴지는 경우는 백이면 백 마무리가 좋은 경우를 많이 못 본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 거겠지만, 오히려 여자가 마음에 들수록 남자 입장에서는 초연하고 태연하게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유가 없는 모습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자 입장에서는 인기가 없고 나한테 쩔쩔매는 남자라고 보이는 그런 하나의 징표가 돼요. 이게 마케팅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영업사원이 와서 나한테 막 제품의 장점을 이야기를 하면서 일방적으로 막 팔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에게 막 여유가 느껴지거나 그러지는 않죠. 그리고 사실 팔려고 하는 물품에 시-, 대한 신뢰도도 떨어지게 돼요. 근데 이게 소개팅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가치 있는 남자라는 거를 자기가 막 어필하는 모습, 그런 계속 말하고 이런 게 여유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여자에게는 좀 별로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가장 베스트는 어, 내 장점은 주선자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주거나 어필하게 하는 게 좋고, 또는 이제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지인들이 어필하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가 쫓겨서 장점을 내세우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닌데 이게 여유 없는 모습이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이런 분들을 보면은 어, 뭔가 찐따같이 보일 수 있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되는 거죠. 불안하다는 뜻이니까. 항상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찐따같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유가 없고 이제 자신이 인기가 없, 없던 것처럼 뭔가 느낌을 주거나 보여주는 그런 행동은 어, 사실 이제 최악의 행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